오늘은 출애굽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출애굽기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더이다 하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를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자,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아멘.
오늘부터는 출애굽기입니다. 이 출애굽 내용을 다루기 전에 먼저 창세기가 어떻게 끝났는지를 간략하게 돌아보겠습니다. 야곱에게는 열두 아들이 있었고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 나갔다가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약 이십 년 뒤에 온 가족이 재회하게 되고 애굽 고센 땅에서 같이 살게 됩니다. 당시 야곱의 가족은 오 절에 나와 있듯이 모두 칠십 명이었습니다. 대가족이긴 했지만 강대국 애굽에서는 지극히 소수민족에 불과했던 민족이었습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지위만 높은 것이 아니라 애굽뿐만이 아니라 주변 국가의 수많은 백성들을 기근에서 구한 영웅이었습니다. 세월은 흘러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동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는 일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서 팔 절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게 되었고 사람들 기억 속에서 요셉의 위대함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잊혀져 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나라를 구한 그의 업적은 사백 년이란 긴 세월에 가려서 전설로도 남아있지 못할 정도가 된 겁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은 오로지 현실적인 통계, 숫자만 눈에 들어오게 되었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숫자를 학자들은 대략 이백만 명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 칠십 명이 사백 년 만에 이백만 명이나 된 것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것입니다. 객이 남의 땅에서 주인 노릇하는 듯 점점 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증가하는 것을 보고 애굽왕 바로는 위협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쟤들이 숫자가 점점 늘어나는 걸 보니까 선동을 일으켜서 우리를 겨누는 칼이 될 것 같아. 적군과 야합하여 우리를 칠 수 있겠다 라는 이런 막연한 두려움이 박해의 시작이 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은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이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지 않는 것은 야속한 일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를 기억하는 인간의 한계입니다. 몇 세대만 지나니까 애굽 사람들이 과거 요셉을 통해 누렸던 그 영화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더욱이 거기에 인종주의적 배타성이 작동하여 그들의 공적은 사라지고 자꾸만 늘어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확장에 대한 두려움만이 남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애굽 사람들이 사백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요셉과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인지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과거의 요셉 시대를 기억하느냐 못하느냐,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쩌면 동족이었어도 정치적 계산에 의해 얼마든지 의인을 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해도 일본은 이미 자신의 나라의 전학년 교과서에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표현해, 표기해놓고 후손들에게는 대한민국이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가르치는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러므로 애굽이 과거의 역사를 기억하느냐 못하느냐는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애굽이 기억하지 못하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누구의 기억력이 더 중요한 것입니까? 일본 사람들이 아무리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우겨도 우리가 우리 후손들에게 독도는 변함없이 우리 땅이라고 가르치는 것, 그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바로 야곱의 후손들이 무엇을 기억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애굽이 기억하느냐 못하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어져 내려오면서 과거의 영화를 기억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것이 더 중요한 이유는 그들 조상의 위업을 기리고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이어지고 있느냐는 점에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일차적으로 요셉을 아는가 알지 못하는가, 이것으로 구분이 됩니다. 요셉을 아는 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기억하게 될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혈족과 국가를 넘어 인류사적으로 어떤 역사의 주관자였는지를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즉 애굽의 왕들과 백성들은 한때는 요셉을 기억했고 요셉과 함께하는 하나님이란 존재를 기억했지만 시간이 지난 뒤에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숫자가 늘어나면서도 동시에 그들의 신앙적 정체성을 자손들과 함께 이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살아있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들은 사백 년을 지나면서도 흩어지지 않고 애굽이라는 이방 문화에 동화되지 않고 동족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로써 그들의 신앙이 끊어지지 않고 그들의 정체성이 유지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왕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일 절에 보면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였지만 이스라엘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를 계속적으로 기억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기억의 본질이 무엇인지 두 산파들이 잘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멘. 이 산파는 해산할 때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라는 애굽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십칠 절에 나오듯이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애굽 왕을 두려워했다면요, 왕의 명령을 따랐겠죠. 그러나 애굽 왕의 부당한 명령 위에 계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들은 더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지금까지의 인도하심을 그들은 기억했고 두 산파의 순종과 결단이 이스라엘을 학대 가운데에서도 더욱 번성하게 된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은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두 산파의 공통점은 하나님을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어제 어린이 수요예배 준비하면서 부활에 관한 말씀을 전했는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육 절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라고 합니다. 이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온 여자들에게 갑자기 두 천사가 나타나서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이어서 말합니다. 칠 절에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자, 예수님이 삼 일 만에 살아나신다는 말씀을 천사를 통해서 다시 기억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비로소 두 여인은 팔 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그 일어난 모든 일들을 말했다고 합니다. 무엇을 기억하느냐가 부활을 믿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애굽의 학대 가운데서도 번성하여 흥왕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 교육이란 우리가 기억하는 것을 전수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믿는 하나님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새날의 다음 세대에게 잘 물려주는 것이 신앙 교육이고, 그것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서도 교회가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구원해 주시고 새날교회에 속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환경은 급변, 급변하게 변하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진리 위에 세워진 신앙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가르치는 가정은 영원히 진리 위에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좋은 유산들이 자자손손 대대로 흘러가는 천대의 축복을 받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먼저 된 우리가 자녀들을 깨우는 불쏘시개가 되어 우리의 믿음을 흘려보내는 통로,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간 요셉을 기억했듯이 우리의 좋은 신앙의 유산들이 한때 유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 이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알파 사역, 또 기도의 집, 중보기도, 힐링 사역과 같은 이 좋은 믿음의 유산들이 다음 세대에게 흘러들어가 교회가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